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본격적으로 이제 이벤트, 사건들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첫 번째 시간인데, 자, 바로 어떤 사건에 대해서 배우느냐? 그렇지, 바로 임오년에 일어난 군인들의 반란, 임오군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 자, 그러면 임오년, 천팔백팔십이 년을 임오년이라 부르는데, 그럼 도대체 저때 군인들이 반란을 일으켰다, 난을 일으켰다, 아무 이유 없이 일어났을까? 아니지. 역사적 사건에는 반드시 뭐가 있다? 원인이 있다라는 거. 자, 그럼 도대체 임오년의 군인들이 why? 왜 도대체 화가 났는지 그 이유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자. 자, 첫 번째, 구식군인에 대한 차별 대우가 있었어. 우리 배웠었잖아. 개화정책의 결과 신식군대 별기군이 생겼잖아. 그러다 보니 이 별기군에 비해 이군형 소속, 이형 소속의 구식군인들은 엄청난 차별 대우를 받아. 세상에서 가장 기분 나쁜 대우 중에 하나가 뭐야? 그렇지, 바로 차별 대우야. 그런 불만들이 계속 계속 쌓이고 있는 거야, 구식군인들 사이에. 자, 그런 와중에 그럼 생각해봐. 도대체 왜 그들은 차별받게 됐지? 그렇지, 별기군이 생겨서. 왜? 개화정책의 결과물이잖아. 즉, 개화정책에 대한 불만도 쌓여가고 있는 거야. 개화정책만 안 했다라면 우리가 이렇게 차별받지 않았을 텐데. 자, 그런 와중에 우리나라 경제 사정이 너무 안 좋아. 그러니 구식군인을 포함한 우리 민중들의 경제 사정이 너무 안 좋아. 살기가 어려워지는 거지. 가뜩이나 차별대우 불만, 개화정책이 싫어. 그런 와중에 일본의 경제 침탈, 일본으로 인해 우리나라 경제가 아작나고 있잖아. 그래서 그런 불만들이 계속 계속 쌓이고 있어. 그런 와중에 결정적으로 빵! 군인들을 폭발하게 만든 일이 뭐냐? 바로 월급 문제지. 자, 이 당시 구식군인들은 직업군인이야. 그럼 나라로부터 월급을 받아야 되는데 월급이 나라에서 안 나와. 무려 얼마간이나 안 나오느냐? 십삼 개월 동안이나 월급이 안 나와. 그럼 여러분 감정이입해봐. 여러분이 회사 직장을 다니는데 십삼 개월 동안 월급이 안 나온다? 아이고, 이건 죽으라는 거지. 그래서 구식군인들 그렇게 힘겨운 시간을 보내다 마침내 월급이 나와. 십삼 개월 만에 한 달치 월급이 나와. 물론 만족스럽지 못했지만 그 월급 받은 날만큼은 기분 좋았을 거야. 그 당시 급료 곡식을 받아간 거지. 그래서 집에 가서 오랜만에 받은 월급을 딱 오픈해보니 이런 제기랄, 무려 절반 정도 먹지 못하는 모래 겨 같은 게 섞여 있었던 거지. 그럼 여러분 요즘으로 치면 십삼 개월 만에 한 달치 월급을 받은 거야. 근데 그 중에 절반이 진짜 돈이 아니라 부르바물 돈, 가짜 돈인 거야.
그렇지. 이거는 뭐 참을 수가 없었겠지. 결국 이런 차별대우, 개화정책, 일본에 대한 불만이 쌓이다 결국 이걸 계기로 빵 터지게 되는 거지. 그래서 시작된 게 임오군란. 바로 군인들이 봉기 들고 일어나는 거야. 정확히 말하면 그냥 군인들보다는 어떤 표현이 좀 더 정확하지? 그렇지. 바로 구식 군인들이 들고 일어난 거지. 자, 이런 군인들이 들고 일어났을 때 살기 어려웠던 도시 하층민들이 가담하게 되는 거지. 그럼 생각해봐. 군인들이 무엇에 불만을 갖고 무엇에 터진 거야? 개화정책, 일본. 그러니 분노의 대상을 향해 풀어야지. 그래서 정부 고위관리집을 습격해. 자, 여기서 고위관리 바로 어떤 개화파 아이들이 대부분이니까? 그렇지, 온건개화파. 어떤 정권? 민씨정권. 어떤 정책을 주도했던? 개화정책을 주도했던 정부 고위관리들을 습격하게 되는 거지. 그 다음 어디에 대한 불만도 있었어? 일본. 그래서 일본에 직접 갈 수는 없잖아. 그래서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던 일본 공사관을 습격하게 되는 거지. 자, 여기까지 봤을 때 분노한 군인들이 폭발해서 정부 고위관리들 제거하고 일본 공사관 습격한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 구식군인들에게 감정이입을 해봐. 분노가 나서 에이짱 하고 들고 일어났어. 근데 들고 일어나서 어느 정도 뭐 제거도 하고 불도 지르고 어떤 폭력적인 행위를 했어. 그 다음에 어떤 마음이 들까? 그렇지. 아차 싶은 마음도 들었을 거고, 어? 이거 뒷감당, 이 수습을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었을 거야. 이때 군인들 생각해봐. 언제가 군인들이 살기 좋았었지? 구식군인들이? 바로 우리나라 일본이 들어오기 전, 개화정책이 추진되기 전. 그렇지. 바로 흥선대원군, 흥선이 때가 그래도 살기 좋았던 거야, 구식군인들은. 그래서 구식군인들은 임오군란 시작과 함께 끊임없이 흥선대원군에게 요청을 해. 저희 좀, 좀 도와주십시오. 하지만 흥선대원군은 지금 권력에서 그렇지, 한 발짝 내려와 있는 하야한 사람이야. 그러다 보니 쉽게 못 나서는데 이런 군인들이 계속 요청을 하고 또 군인들이 반란, 임오군란을 나라에서 진압을 잘 못해. 그러다 보니 그 당시 임금 고종이 아버지에게도 부탁을 하는 거지. 아버지 좀 도와주십시오. 그러다 보니 흥선대원군이 하야하고 있었지. 자, 그러면서 이렇게 등장하게 되는 거지. 음, 결국 나밖에 없나? 라고 하면서 흥선이가 다시 화려하게 컴백하게 되는 거지. 바로 흥선대원군 재집권. 그러다 보니 흥선대원군 구식군인들의 요청 들어줘야지. 그리고 흥선이가 옛날에 했던 정책들, 그렇지, 하지 않겠다. 야, 개화정책 하지마. 다시 이군영을 오군영으로 부활시키고 통리기무아문 폐지하고 개화정책을 중단시키는 거지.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임오군란은 그렇지, 성공한 거야. 자, 근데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자, 정부 고위관리들이 많이 습격 제거를 당했는데 이때 대부분 어떤 아이들이냐? 민씨 정권을 이끌었던 애들이잖아. 그럼 민씨 정권의 리더는 누굴까? 그렇지, 명성황후, 바로 민비.
바로 명성황후 민비를 중심으로 살아남은 민씨 세력들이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하냐? 청나라에게 도움을 요청을 해. 왜 이들은 청나라에게 도움을 요청했을까? 그렇지, 친청. 청나라 친하게 지내던 온건개화파 중심의 정권이었잖아. 그러다 보니 청나라에게 도움 요청을 했고 청나라는 곧바로 오케이 사인을 보내는 거지. 자, 민씨 정권이 도와주세요 카톡 보내는데 일이 바로 사라진 거야. 청나라가 바로 읽어. 그 다음에 청나라한테 이모티콘이 하나 날라와. 바로 어떤 게 날라오냐? 달려오는 이모티콘이 있잖아. 즉 청나라가 곧바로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는 거야. 자, 청나라가 들어와서 구식군인들을 진압하고 바로 임오군란을 실패하게 만들어버린 거지. 자, 그럼 질문. 왜 청나라는 곧바로 우리나라에 들어왔을까? 그렇지. 청나라는 이 사건을 진압해주고 민씨 정권을 다시 세우면 큰 소리 칠 수 있잖아. 야, 너 누구 덕분에 이렇게 다시 권력 잡았어. 그러니 내 말, 내 말 잘 들어. 즉 청나라의 영향권을 강화시킬 수 있었던 거지. 그렇게 되면 장점은 뭐야? 조선을 더욱더 청나라 거 확실하게 보장받을 수 있고 일본이 조선을 넘보는 걸 차단, 견제할 수 있는 효과가 있었던 거지. 그래서 곧바로 들어와서 결국 임오군란 실패. 자, 실패 이후 우리 흥선대원군 청나라로 강제로 끌려가고 다시 민씨 정권이 재집권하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가 임오군란의 전개 과정. 자, 그럼 지금까지 임오군란의 원인 전개를 살펴봤잖아. 오늘 수업의 핵심은 사실 지금까지가 아니야. 바로 지금부터야. 바로 이 결과가 엄청 중요하다. 자, 중요하지만 어렵진 않아. 자, 전개 과정 속에서 보면 어느 나라 군대의 개입으로 실패했어? 그렇지, 청나라 군대. 그러다 보니 당연히 청나라의 영향력이 세질 수밖에 없는 거지. 바로 청나라의 내정 간섭이 점점 심해지는 거지. 우리나라 국내 정치를 간섭하는 거야, 청나라가. 그럼 어떻게 간섭했냐? 앞으로 우리나라의 모든 결정을 우리나라가 혼자 못해요. 누구랑 같이 하래? 그렇지. 청나라에서 보낸 고문. 이 고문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막 괴롭히고 막 손톱 사이에 바늘 집어넣고 막 그런 끔찍한 고문이 아니야. 자, 한글만 같을 뿐이지 한자가 달라. 자, 여기서 말하는 고문은 묻고 답해주는 사람이야. 즉 조선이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청나라가 보낸 고문들에게 묻고 답해서 허락을 구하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청나라가 두 명의 고문을 보내. 마건상, 중국식 발음 마젠창, 그리고 멜렌도르프라는 사람을 보내. 앞으로 우리나라 어떤 중요한 결정은 이 두 사람에게 묻고 허락을 맡은 다음에 해야 돼. 상당히 우리나라 내정을 심각하게 간섭하는 상황인 거지. 자, 그리고 청나라가 뭐라 그러냐? 야, 조선, 니네 나라에서 이 같은 반란, 이 같은 난리가 안 일어난다는 보장 없잖아. 불안해. 그래서 우리나라 청나라 군대를 남겨두고 갈게. 청나라 군대가 주둔하게 된다는 거지. 즉 우리나라 서울 한복판에 외국 군대, 청나라 군대가 들어와 있는 거지. 엄청난 압박인 거지.
자, 이것만으로 성이 안 찼나봐, 청나라가. 그래서 우리나라, 사, 우리나라와 청나라 사이에 조약을 하나 체결해. 근데 이 조약이 굉장히 길어. 바로 이름이 뭐냐? 조청상민수륙무역장정. 무려 열 글자짜리 조약인데 길지만 중요한 조약이야. 여러분이 기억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자, 무슨 내용을 담고 있냐? 굴욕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 저게 이런 말이 나와. 조선은 청나라의 속국이다라는 말이 나와. 속국. 즉 무슨 뜻이야? 그렇지. 조선은 청나라에 포함된 나라래. 상당히 굴욕적인 내용이지. 하지만 이 내용보다 사실 뭐가 더 많이 나오느냐? 수능이나 모의고사에. 자, 풀어보자. 상민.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 상민. 수륙. 우리 수륙 양용이라고, 수륙 양용이라고 그러나? 선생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즉 물이나 육지 어디든 다닐 수 있는 거. 무역. 상인들이 물가나 육지 어디서나 무역할 수 있는 약속. 그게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이야. 쉽게 말해 이 당시 우리나라는 크게 세 개 항구를 열었었잖아. 부산, 원산, 인천. 이 당시 외국 상인들은 이 세 개 항구의 개항장, 시장에서만 물건을 사고 팔 수 있어. 즉 우리나라 내륙 지방에는 외국 상인이 못 들어와. 그래서 이때 조선 상인이 외국의 물건을 항구에서 떼어서 내륙 지방에 돌아다녀 파는 나름의 이런 중개무역으로 먹고 살던 사... <clears throat> 먹고 살고 있었는데, 이제 청나라는 개항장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내륙 어디서나 물건을 팔 수 있게 해달라는 거야. 그게 바로 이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이야. 즉 청나라 상인이 이제 내륙 어디서나 물건을 사고 팔 수 있게 된 거지. 자, 그러면 이거 누구에게 되게 좋은 이권이야? 그렇지, 청나라에게 되게 좋은 이권이잖아. 근데 여러분 혹시 기억나니? 이렇게 좋아 보이는 권리, 최고의 혜택처럼 보이는 권리 누구도 누릴 수 있지? 그렇지. 최혜국 대우라는 조항을 갖고 있는 나라들은 이제 모두 다 이 같은 내륙 통상을 할 수 있게 된 거야. 그래서 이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 이후에 최혜국 대우 입각해서 모든 국가, 일본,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기타 모든 외국 상인들이 자유롭게 국내에서 물건을 팔 수 있게 되는 거지. 즉 우리나라 시장이 초토화되게 되는 조약이 바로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 자, 여기까지가 청나라의 압박, 청나라의 영향력이라면, 자, 밑에 나와 있는 제물포 조약은 조선과 일본 사이의 조약이야. 어? 일본은 왜 우리나라에게 조약을 요구했습니까?
그렇지. 얘네 입장에서 공격 당했잖아. 그래서 공격 당했으니 피해 입었으니 뭐 해줘? 그렇지. 물어줘. 바로 배상금을 요구하게 되지. 자, 우리는 들어줄 수밖에 없는 상태. 자, 그리고 일본이 추가적인 내용, 사실 이게 더 중요하지. 자, 일본 입장에서 야, 조선! 니네 나라에서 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잖아. 그럼 우리 공사관 지켜야지. 일본 국민 지켜야 돼. 그러니 우리도 뭐 남겨두고 갈게. 청나라처럼 군대 놔둘래. 그래서 일본 공사관에 이들을 지킬 수 있는 경비병, 군대를 주둔하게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이 제물포 조약으로 이제 우리나라 땅 서울에 청나라 군대와 어느 나라 군대까지, 일본 군대까지 머무르게 되었다라는 거지. 그럼 앞으로 이들의 압박은 더욱더 거세지리라는 게 너무 보이지. 자, 여기까지가 바로 임오군란의 결과인데, 자, 오늘 수업의 포인트는 임오군란의 원인, 전개, 결과의 핵심 내용들을 기억할 수 있는가. 그 중에 하나의 포인트를 찍자면 결과. 바로 청나라의 영향력이 세졌다. 우리나라의 청나라, 일본 군대 모두 다 들어올 수 있게 되었다는 거. 바로 여기까지가 임오군란. 자, 다음 시간에는 갑신년에 일어났던 정치적인 변화, 그렇지, 바로 갑신정변에 대해서 살펴볼게. 자, 임오군란 복습 잘하고 감기 조심하고 언제나 파이팅. 고생했어.